내가 그 진짜 딱 엄선해가지고 저까지 생긴 것만 뽑았어 내가. 자, 여러분 이게 얼굴만 보고 뽑으시면 안 돼요. 배경을 봐, 배경을. 여기 똥물 흘러나오는 거 안 보여 이거? 그냥 얼굴만 봤을 때 트위치가 그냥 정답이지. 이 새끼가 제일 못생겼지. 눈깔 봐, 이빨이랑. 근데 여기는 사람인 거를 딱 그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일단 그 노동을 하고 있잖아. 망치 들고 뭐 하는 거야? 정글도 아니고 top 가는 사람이. 오케이. 자, 구 트런들 대 그 트위치. 그냥 못생긴 거 뽑으면 돼. 눈깔, 코, 이빨, 침. 어우 씨, 귀때기도 못생겼네. 뭐 이쁜 구석이 한 개도 없네. 여기 주름도 있네 이 새끼 이거. 그에 비해 트위치는 어떻게 보면 또 귀여운 면이 없네요. 예, 흉측한 걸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여자가 나오죠. 자, 내가 20대 30대 건전한 남자다. 누구랑 결혼하겠습니까? 자, 여기 구 애쉬. 일단은 바스트는 큰 것 같음. 그리고 이제 허벅지도 나쁘지 않죠. 몸매도 나쁘지 않은데 이제 얼굴이 그 국밥집 이모. 뒤에 불 보이죠? 이게 이 새끼가 지른 거야. 지르고 지가 도망 나온 거야. 들고 있는 게 소화전이 아니라 그 그거야, 화염방사. 그러니까 서포터 럭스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새끼들이야. 랄럭스, 랄럭. 아, 역시 병신을 보면 짓는 게 아니지. 오케이, 럭스로 갑시다. 자, 구 초가스 대 혼돈의 인형 오리아나. 이거는 가능 여부를 떠나서 가능이라고 외치는 새끼 뚝배기를 때려야겠는데 이건 안 되겠는데요. 저는 난 안 됨. 그렇다고 해서 옆에는 되냐? 절대 안 됨. 자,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은 눈깔. 그만 볼까요? 봉투 있으면 가능. 미친놈 아니야? 혼돈의 인형 오리아나로 가겠습니다. 자, 나무요정 소라카 대 빨간머리 뽀삐. 이건 남자 아님? 이거 솔직히 말해서 아래 빼고 근육 그 드웨인 존슨 갖다 붙여놔도 여긴 데리고 다니면은 어제 시빌 안 걸리겠다. 가장 무서운 눈깔이 이 초점이 나가있는 눈깔입니다. 아닌가 보다 보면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어우, 귀족 베인 대 그 피오라. 귀족 베인. 이 베인은 15년 동안 단 한 번도 일러스트가 수정이 안 된 챔프입니다. 2011년이든 2025년이든 항상 똑같이 생겼어. 변형이 없어. 근데 개같이 생겼음. 피오라는 어우, 이 이마가 이게 씨 뭘 넣나. 이거 이 앞머리가 되게 중요해요. 그 여자분들이 대가리에 막 돌돌이 말고 다니잖아. 그 이마 쪽에다가 그 괜히 말고 다니는 게 아니야. 둘 다 예쁜 데는 뭐야? 혹시 그 엑스미니 피오라 일러스트 수정 된 거예요 이게. 피오라 일러스트. 자, 이 지금의 피오라가 뭐야 이거 사기잖아. 포토샵 해놨네. 전에 피오라가 이렇게 생겼었어요. 훨씬 이쁘죠. 몸매 비율 어디 하나 빠질 게 없는데 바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린 새끼가 이 정글러야. top을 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리고 이제 다시 변신한 게 어우 씨, 이건 뭐야. 아, 자, 대게 우르곳 대 구 마스터이. 우르곳부터 볼까요? 어우 씨발, 보기가 힘드네 진짜로. 자, 구 이블린 대 침팬지 시비르. 나는 이블린과 결혼하겠다. 손 들어봐. 아, 근데 이게 결혼이라는 게 참 그냥 혼자 사는 게 낫지 않을까? 둘 다 몸매는 좀 그거 생각해야 됨. 노출도도 이블린도 높아요. 다만 이제 이블린은 피부 색깔이 아 이게 좀 아쉽죠. 턱이 좀 깎았네. 자, 그리고 시비르는 어디 침팬지 느낌이 좀 나네요. 여기도 약간 입술이 좀 크고. 이블린 피부색과 시비르의 얼굴 이 얼굴은 이블린이 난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는. 몸매는 비슷해 서로. 여기는 까무잡잡하고. 근데 이거는 뽕 같은데? 가슴은 여기가 더 큰 거 아닐까? 여기는 노브라. 아, 예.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여자상에 보면은 대부분 하얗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뭐 시꺼먼, 아니 시꺼먼 튼다. 그 까무잡잡한 것보다 이블린이 맞는 것 같아. 돈 준다고 해도 못할 거. <laughs> 자, 조혜련 카이사 대 구 이블린입니다. 그러니까 이 새끼는 리메이크를 왜 한 거야? 이렇게 만들 거면은. 방금 전게 2011년 이블린이고요. 이게 2012년 이블린이에요. 아니 방금 전까지만 해도 무슨 피부색이 어쩌고더니 갑자기 조혜련 카이사 오니까 이게 피부색이 사라졌어. 카이사 기본 일론 굉장히 이쁜 편이에요. 베인 봐봐. 아니 그 카이사 원본은 말씀하지 마세요. 카이사 원본은 다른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다른 사람입니다. 카이사 아니에요 이거. 그래 이게 아무리 그래도 얘가 낫지 않아요? 그래도 색깔은 나랑 비슷해야지. 이건 뭐야 이거는. 이게 그건가? 쌩얼 이쁜데 화장 못해서 개못생기게 변하는 사람인가? 화장이 중요한 게 아닐 거야. 잘 봐봐. 대가리 색부터 다 빼야 돼 이거. 그냥 얼굴 두상 자체가 어우 안 돼요 이거는. 어떻게 생겼더라 카이사 기본일러? 아니 씨 뭐야 이거 다른 사람이잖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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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자, 대마초 뽀삐 대 구 우르곳. 야, 황제끼리 벌써 모였네. 어떡하냐 이거. 이거 그린 사람 다 대단한 사람이야. 이렇게 그리기도 힘들어. 자기가 뭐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뽀삐는 얼굴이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표정이 굉장히 불쾌해요. 저 당시에 저거 끼고 다니는 사람은 변태라고 했어. 저런 걸 끼고 다니는 것 자체가 남들 눈을 갱킹하기 위해서. 일단 뽀삐 자체가 팀한테 민폐인 챔피언인데 당시에는. 자, KDA 그라가스 대 유사인유 트런들. 저는 그라가스 가겠습니다. 예, 고민할 게 없어요. 노출도와 이 레깅스. 나는 이 저탱이와, 아니 저탱이랜다. 그 뭐야, 아 그래 가슴과 이 배떼지를 이 나왔으면 감출 생각을 해야지. 나는 그 보이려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그라가스랑 가능은 뭐하는 놈이야 저거. 자, 파라온 니달리 대 추녀대장 미스포춘. 여기가 여기가 더 심한 것 같은데. 이건 기본 스킨이거든요. 그래도 이건 돈 주고 샀어야 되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근데 잘 그리긴 했다 꼴밖에. 자, 미스포춘은 그 이 머리 색, 머리 길이. 네, 여기는 숏컷이죠. 숏컷이 뭐 싫은 건 아닌데 요새 인식이 또 그렇다 보니까. 자, 마귀할매 소라카 대 화성인 하이머딩거. 이건 도대체 <laughs> 아니 이거 힐 받다가 무서워가지고 오줌 싸겠네 씨. 이건 소라카 힐러 귀기가 그리 <laughs> 귀기를 아시는 분들이, 아 역시 저 양반도 또 이게 나이가 있어가지고 같이 다니면은 딩거가 아닌가? 소라카가 낫나? 소라카는 엄마라고 하면 되잖아. 딩거는 뭐 아빠라고 창피하잖아. 저거는 벤치는 왜 들고 있어 이거 누구 때리려고. 자, 젖꼭지 아유. 자, 그라가스 대 자 어둠의 인도자 뽀삐. 아우 씨. 뽀삐가 맞는 것 같아 이거는. 빠삐. 자, <laughs> 뽀삐는 트런들이 몇 개 나온 거야? 아니 그만 올려야겠다 이제 뽀삐는. 이것도 뭐 들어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빨리빨리 올릴게요. <laughs> 그러니까 옛날 뽀삐 일러 그린 사람이 그냥 뭐가 있어. 다 뽀삐가 올라오잖아. 여기 사탕에 롤리뽀삐 얼굴이 있는 건 내 기분 탓이겠죠? 아니 이건 뭐야 이거는? <laughs> 아유, 이거 잘 어울리긴 한다. 근데 어디다 갖다 붙여놔도 다르게 붙여놔도 괜찮은데? <laughs> 아이씨, 미치겠네 진짜. <laughs> 이씨, 이거 진짜 뭐야 이거? 뭔 스킨이지 이거? 아니 눈이 여기 달려있어야 되는데 왜? 아, 문도야? 아이씨. 뽀머스. 아, 이거 잘 어울린다 이거. 뽀파이트. 아이 씨발. 뽀르곳. 뽀모. 와, 이거 진짜, 이거 정말 잘 만들었다. 진짜 같아. 자, 뽀크. <laughs> 뽀니. 야, 이거 잘 만들었다 이것도. 혼돈의 인형 뽀리아나. 뭐 나머지 우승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아, 슬슬 롤을 해볼까? 바로 프사 바꾸고. 뭐냐 저거? 이 양반 프사가, 아, 이 사람 진짜 바꿨는데 이 뽀모로 이거? 어우 쉣. 벤?